최고차항계수 일인 삼차 함수. 차수를 알려주면 보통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에프에스 식을 몰라.
네.
근데 위에 점 여기에 대해 접선 식이 뭐지?
어, F prime 마이너스 아, y는 prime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빼기 아, 플러스 f 마이너스 이.
기호로 표현하면 돼. y는 f prime 기울기고 플러스 음, 이렇게 일단 표현하자.
네.
그 다음 여기 위에 점 어 습관
대입 F는 삼.
됐지?
네.
음, 여기서 접선은 y는
F prime 이 곱하기 x 빼기 이 플러스 삼.
음, 이 접선과 이 접선이 일 콤마 삼에서 만난대.
아, 네.
그럼 이거랑 이거랑 연립하지 말고 얘도 일 콤마 삼을 지나고 얘도 일 콤마 삼 지난다 하면 되잖아.
네. 아, 예. 어, 네.
그럼 여기 일 콤마 삼 대입하면 삼은 마이너스 f prime 이 플러스 삼.
삼 F prime 이는 영.
<clears throat> 얘도 일 콤마 삼 일 대입하면
네. 삼 F prime 마이너스 이 플러스 F 마이너스 이.
그럼 이렇게 힌트가 나온 거지?
네.
맞아?
네.
어, 네. 그러면 이제 뭐 어쩔 수 없네요. 그냥 에프엑스를
네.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다. 힌트가 막 이쁜 게 없네요.
네.
됐나?
네.
그럼 첫 번째 에프 이는
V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는 삼 끝까지 안 해.
아, 아, 네.
그 다음 f prime x도 구해놓으면
prime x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음, 그럼 이 번 f prime 이
prime 이는 십이 플러스 이 에이 사 에이 플러스 b는 영이요.
사 에이 아직 연립 안 되지?
네.
그래서 이거 다 한번 해야겠다. 삼은 삼 곱하기 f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이
네. 네. 십이 빼기 사 에이 플러스 b
그 다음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됐나?
네.
그러면 삼은 삼십육 빼기 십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빼기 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네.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에이지.
팔 에이. 네.
넘어갈게.
네.
플러스 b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네.
얘 넘어갈게.
이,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일이지.
네.
얘랑 계산하면 됐어?
이십오. 네.
음, 이제 뭐 연립하면 되겠지?
아, 네.
여기는 A와 B에 대한 식이지. 그럼 여기서 C 지울 거야.
네. 네.
정리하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는 마이너스 더하면 돼요.
두 개는 뭐 하면 돼?
됐지?
네.
얘도
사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십이.
두 개를
빼면 팔 에이는 삼십이, 사요.
여기는 십육이지.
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팔.
음, 여기다 대입할까요?
네.
삼십이 플러스
삼십이 플러스 이십팔 빼기 C는 이십오.
어, 네. 이건
육십. 음, 네.
됐지?
네.
그래서 어차피 에프 영을 찾는 게 목적이잖아.
아, 네.
좀 센스껏 C만 찾으면 되는 거였잖아.
아, 네.
에프 영이 맞지? 그럼 삼십오.
삼십오.